<laughs> 라이언이 4마리나 남네요. 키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엘리샤도 한 마리 남네요. 아하하하하하. 우리 이쁜 엘리샤부터 합성할까요? 엘리샤랑 라이언 합성할게요. <laughs> 와, 세나 재미난다. 세나 할만하다. 이야, 재밌다. <laughs> 아, 도베마님께서 이첼님이 미쳐 날뛰게 생겼지, 지금 안 그래? 어? 감사합니다. 101개 감사합니다. <laughs> 진짜 거지 같다. 키릴이랑 키릴 합성해볼게요. 거지 같다, 진짜. 별리즈님 어서오세요. 닝닝이 키리엘이랑 라이언 한 마리씩 가봅시다. 케이님 어서오세요. 로즈 이번에는 라이언이랑 키리엘 합성해볼게요. 라이언 축하드려요, 홍이님. 헬레니아. 다음에는 다시 라이언이랑 키리엘 합성해볼게요. 아유, 강제 라이언 축하드립니다. 아우, 신난다.